성당 흰개미는 모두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 작업합니다. 흰개미류는 앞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오로지 후각과 진동, 촉각에 의존해 정교하게 집을 짓습니다. 모든 성당 흰개미가 일을 열심히 하는 건 아닙니다. 일개미가 부지런히 집을 짓는 동안 작은 녀석들은 멍하니 기다리는 모습인데요. 이 머리가 뾰족한 흰개미는 병정개미입니다. 이들은 위험으로부터 무리를 보호하는 임무를 맡았죠. 이런 임무가 주어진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. 성당 흰개미에게 천적이 많기 때문이죠. 개미는 끊임없이 성당 흰개미를 위협합니다. 한 병정개미가 벽과 허공을 향해 머리를 흔들어 침입자 개미에게 진동으로 경고를 보냅니다. 다른 병정개미들은 경고를 감지하고 모여들기 시작하죠. 몸집이 큰 개미가 유리한 것 같지만 병정개미에게는 비장의 무기가 있습니다. 개미를 꼼짝 못하게 할 정도로 강력한 무기죠. 병정개미의 무기는 뾰족한 머리에 있습니다. 침입자 개미에게 뭔가를 쏘는데요. 이는 테르펜이라는 끈끈한 점액입니다. 테르펜을 맞은 개미는 움직이기가 힘들어지죠. 병정개미가 맹렬히 싸우는 동안 지칠 줄 모르는 일개미들은 꾸준히 집을 건설합니다. 작업은 해가 뜨기 전에 모두 마칩니다.